국내 석유화학 업계가 중국의 덤핑 공세와 경기 침체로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지만 정부의 지원책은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달 발표 예정이던 석유화학 산업 재편 방안은 내년으로 연기되었고 업계 의견 수렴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석유 제품과 석유화학 품목 수출은 전년 대비 각각 18.7%와 5.6% 감소했으며 롯데케미칼 등 주요 기업들이 줄줄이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일본의 선제적 구조조정 사례를 참고하기 위한 연구를 내년 2월까지 진행할 예정이지만 전문가들은 스페셜티 소재로의 전환과 정부의 신속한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내년도 예산안 법정 처리 시한인 2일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은 정부 원안에서 4조 1천억 원을 감액한 수정안을 본회의에 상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를 예산 폭거라며 철회를 요구하며 추가 협상을 거부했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감액안 처리를 예고했으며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민주당의 사과와 철회 없이는 협상이 불가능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우원식 국회의장의 만찬 협상 제안도 국민의힘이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자가 브릭스 BRICS의 달러 패권 도전에 대해 100% 관세 부과를 경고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달러에 대안은 없다며 브릭스가 달러 패권에 도전할 경우 징벌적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브릭스는 러시아와 중국을 중심으로 역내 통화 활용 확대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결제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며 달러 사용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 등 5개국을 신규 회원으로 받아들이며 세력을 확장했습니다.